안녕하세요. 금종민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소형평수 사무실을 찾으세요. 평촌역 아이에스비즈타워 지식산업센터 중소형 사무실 임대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조를 설명해드리고요. 다음으로 위치, 마지막으로 임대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쪽으로 디지털 도어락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강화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 내부에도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인테리어는 이번에 새로 다시 하셨는데요. 바닥, 페인트, 대표실 겸 회의실 만들어 놨고요. 우측으로 탕비실을 만들어 놨습니다. 분양평수는 삼십 평이고요. 발코니 확장해서 실평수가 열일곱 평 나옵니다. 천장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층고가 이 점 칠 미터 나오고요. 좌측벽에서부터 우측벽까지가 오 점 일오 미터 나오고요. 사무공간이 육 점 팔 미터 나옵니다. 대표실 공간이고요. 가로가 오 점 일오 미터 나오고 세로가 이 점 칠, 세로가 사, 사 미터 나옵니다. 대표실 겸 회의실 공간이고요. 롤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고요. 남향이라 채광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앞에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숙사가 있습니다. 대표실 겸 회의실 공간이고요. 직원분들이 사용하실 사무실 공간입니다.
좌측으로 탕비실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위치는 평촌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고요. 평촌역 아이에스비즈타워 지식산업센터 앞쪽으로 마을버스가 다녀 교통이 편리합니다. 다음으로는 임대료는 보증금 천만 원에 임대료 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평촌역 아이에스비즈 지식산업센터 사무실 인테리어된 사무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